자, 신규 오퍼레이터. 아, 비블리데 루체가 오퍼로 나왔네요. 와, 잠시만요. 일 초 동안 적군 디펜더와 스트라이커에게 속박 상태를 부여하고 십이 초 동안 아군 레인저와 스나이퍼에게 원거리 피해 삼십 퍼센트, 공격 속도 삼십 퍼센트 효과를 부여한다. 스킬 트리거가 레인저, 레인저, 스나이퍼라서 이거는 좀 노골적으로 격전 지원에서 쓰라고 만든 오퍼레이터 같아요. 뭐 건틀렛에서는 굳이일 것 같은데 뭐 일단 나와봐야 알 것 같네요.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은데 이건 그냥 그럴 것 같아. 음, 일러스트 이렇게 나왔고요. 자, 얼터니움 리액터 세 종 추가. 얼터니움 리액터 일 단계 제이크 워커. 특수기 시전 시 오 레벨 범위 공격이 일 회 추가 발동. 거리 및 타격 범위가 오십 퍼센트 증가. 공격 속도 증가 수치가 사십오 퍼센트로 변경. 팔 초간 스턴 면역. 어... 생각보다 좋게 나왔네요. 어, 공속 증가가 사십오 퍼센트나 되고, 근데 이거보다 일 점 오 배가 늘어난다. 한 이 정도 되겠네요, 그러면. 그쵸?
짜릿한가?
만약에 이 리액터가 추가되면은 스킬 충전 장비가 더 좋겠네요. 그리고 이 스턴 면역 효과, 이것도 이제 공룡 상대로 꽤 의미가 있겠죠? 아, 이 정도면 꽤 괜찮게 나왔네요. 네. 근데 문제는 지금도 제이크 많이 써가지고, 예, 이제 더 쓰기 힘들어질 거예요. 더 자주 밴되기 때문에. 근데 뭐 단점이 있다면은 그랜델 같은 배리어 역류 캐릭터에 취약해진다는 게 단점이겠죠. 이렇게 되면은. 그 다음은 리타 아르세니코. 특수기 피해를 받은 대상에게 팔 초간 피해 증폭 십오 퍼센트 디버프를 부여하며 메카닉에게는 이십오 퍼센트 효과 적용. 특수기 사용 후 피해량 증가치가 백오십 퍼센트로 변경된 강화 공격을 사 회 시전. 아, 이게 이제 강화 공격을 네 번이나 사용하게 바뀌네요. 강화 공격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증가였거든요, 원래. 근데 이게 백오십 퍼센트로 바뀐대요. 특수기 쓴 다음에 이 강화 공격이거든요.
많군.
스킬 쓰고 강화 공격. 근데 강화 공격이 고정 피해입니다. 강화 공격이 고정 피해라서 딜이 좀 괜찮아요. 메카닉한테는 이 초 스턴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메카닉 견제 능력은 꽤 늘어날 거예요. 물론 크리스 상대로는 좀, 어, 여전히 취약할 것 같고요. 이러면 템 뭐 써야 되려나? 스킬 충전 써야 되나? 어, 생각보다 좋게 나와서 놀랐는데요. 일반 캐릭터는 리액터 진짜 의미 없게 냈는데, 음, 얘도 막 제이나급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닌가? 마지막은 이유리입니다. 특수기 시전 후 자신에게 십삼 초간 특수기 이하 경직 면역. 아니, 카운터 피해 팔십 퍼센트 버프를 또 준다고? 기본으로 카운터 피해가 팔십 퍼센트거든요? 근데 여기서 팔십 퍼센트가 더 추가된대요. 그러면 백육십 퍼센트네요? 그러면서 특수기 피해가 삼십 퍼센트 증가했대요.
발밑 조심하시지.
음, 이게 특수기인데 카운터 상대로 꽤 세게 들어갑니다. 단점이 있다면 얘 사거리가 좀 짧다는 거죠. 예. 궁극기도 쿨 타임 꽤 짧은 편이고.
새로 만들어주지.
어, 엄청 셉니다 이거. 얘는 이제 카운터 피해 감소도 있죠, 특이하게. 어, 이거면은 거의 삼 코스트 리벳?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. 리벳보다 더 세지 않나요? 리벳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카운터 피해가 팔십 퍼센트거든요. 근데도 겁나 세잖아요. 이유리는 그거보다 더 센 거예요. 이제 카운터 피해 백육십 퍼센트에다가 특수기 피해량 삼십 퍼센트 추가. 이러니까 뭐 엄청 세겠죠? 뭐 이렇게 이렇게 보니까 예, 뭐 다 좋은데요? 이번 리액터는. 이번에 리액터 잘 나온 것 같아요, 다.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네.